윤이요. 요즘 초등학생하고 유치원 사이에 엄청 유행하는 지금 핫한 게 있잖아요. 애기요. 삼겹살인데 젤리를 하자. 짜잔, 삼겹살 젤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까볼까요? 와, 삼겹살 젤리 오픈을 합니다. 이게 비닐, 진짜 비닐처럼 이렇게 싸져 있어요. 한번 비닐을 떼볼까요? 이게 3개나 들어있네요. 이거 다른 유튜브로 보고 제가 너무 따라하고 싶어서 한번 사봤어요. 눈알 젤리를 살려 했는데 엄마가 이거 사대 안 지른 거예요. 자, 하나. 그다음에 엄마 자전거 타고 우리가 멀리 이천까지 자전거를 타고 가서 사왔습니다. 제가 그 다음에 2개, 마지막 가운데 거, 마지막 3개가 들어있어요. 그럼 먼저 첫 번째 거부터 먹어볼게요. 이게 무슨 맛이냐면 그거 아주 새콤달콤 그 말주 맛 같아요. 이거 이렇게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워요. 여러분도 한번 가서 먹어보세요. 자전거 타고 이천까지 가서 샀어요. 자전거 타고. 몇 번 샀어요. 그래서 혓바닥 이게 이렇게 하면 진짜 혓바닥 같아요. 흰색 없으면. 아, 짜잔. 혓바닥. 하나 남았으니까 이제 두 번째 거. 근데 진짜 통도 진짜 같아요. 이제 두 번째 거 먹어볼까요? 나는 못해요.
진짜 맛있어. 최고예요. 저 이거 엄마한테 몰카 해볼게요. 잠깐만요.
저기 아빠한테 보내게 이걸로 다시 한번 이렇게 진짜 삼겹살처럼. 내가 거기다가 올릴게.
어디? 카카오톡?
응, 단체 우리 집.
쓰레기. 진짜 쓰레기 진짜 같이 생겼어요. 하나는 이따 촬영 끝나고 조금 이따 점심? 저녁 먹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떠나 재밌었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